네. 네, 방송에서 못다한 진짜 취업 이야기 잡다구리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최기훈입니다. 아, 없어요. 음, 없어. 이게, 이게 시간이, 에, 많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도착을 안 하셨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분께서. 어, 글쎄 어떤 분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어, 깔까요? 어, 어찌되었든, 자, 어, 어쨌든 저희가 여기를 지금 쓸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실 분이 신익태 대표님이란 분인데, 어, 별명이 청년도사래요. 어, 지금 거의 다 오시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좀만 기다리면서 저랑 어, 좀 지루하시더라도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혼자 수다 떨면 지겨우니까 놀러 와봐. 앉아봐. 앉아. 자, 어, 내가 채워줄게. 어, 저희 스텝입니다. 오늘 잡다구리를 어, 오늘 도와 오늘 저희 도와주는 우리 진행을 지금 해주고 있는 어, 저희 스텝인데 잡다구리를 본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잡다구리 무슨 뜻이에요?
잡,
어.
일자리.
이 자리 뭐, 뭐 꼈나? 여기 안 좋은 어떤 기운이? 어. 자, 본인 소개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처음 뵙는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에프디 용진현입니다.
끝이야?
진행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진현이 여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음, 가.
예.
할 말이 없다. 저기 미- 미안한데 마이크 주고 가.
네.
어. 이렇게 재미없게 끝날 줄은 저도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기 어, 가서 가셔서 어디쯤 오셨나 한번 봐주시고, 저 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자, 오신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오시, 네, 오셨네요. 네, 네. 들어오세요, <laughs> 이쪽으로. 네. 어, 도, 어, 진짜 도사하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최기훈입니다.
네.
네, 네.
아유, 하는 거예요?
네, 뭘 끊어요.
네. 아유.
그냥 가시죠. 그냥 이 상태로 쭉 가겠습니다. 자, 누구신지 일단 어, 소개부터 먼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대학생들의 대장을 자칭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다니는 아, 신대장이라고 불리는 신익태입니다.
네네. 네네. 어, 청년 도사. 청년들 중에서 제일 잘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네.
정확하게는 대학생이죠.
음,
대학생들하고 한 십 년 정도 같이 있었으니까. 어, 뭐, 그쵸.
음, 그래, 잘한다. 어.
맨날 지내니까.
그렇죠.
뭐 안다기보다는 그냥 같이 사니까.
저희, 자, 좋습니다.
네.
그럼 신 대표님 느낌이 좋습니다.
네.
자, 오늘, 오늘 저희가 다뤄볼 내용, 어, 저번 커피숍에서 커피를 한잔 하면서, 아, 잠깐 뵈면서, 어, 그때 정해진 주제.
감사합니다. 네. 네. 잠깐 뵀죠. 네, 네. 네네.
아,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굉장히 알찬 주제라는 거 다시 한번 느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오늘 주제, 어, 알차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서 못다한 진짜 취업 이야기, 잡다구리 프로젝트 갑시다. 취업 비수기 안 될 놈을 되게 하는 법. 야, 제목 타이틀 참 좋아요.
야, 세다.
일단 안 될 놈.
네.
안 될 놈. 어떤 놈들이 안 될 놈인가요?
안 될 놈들은 안 될 놈들이 안 될 놈이죠.
대충 어떤 스타일의 애들이 안 되는 애들이에요?
그 우선 기본적으로 지가 가면 안 되는 회사를 가는 애들이 있어요.
네.
지원을 해.
아, 아, 예.
네.
묻지마 지원?
어, 어, 어.
어, 예, 예.
근데 애들이 아예 그러진 않고 대충 자기 딴에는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만 솔직히 자기가 능력도 없고 직무 경험도 없고 그 회사에는 이해도 없고 사실 잘 몰라.
음. 네네. 음. 네. 네네. 음. 음.
왜 가야 되는지 자기가 알지도 못해.
음. 음.
근데 넣었어. 왜?
음.
넣으면 뭐해? 너라, 넣어야지.
음. 음.
그러면 떨어져요.
그래서 그게 이제 안 될 놈이다.
그럼 안 될 놈들이지.
어, 그럼 될 놈은 어떤 놈들이에요?
되는 놈들은 아, 아, 어떤 분들, 어떤 친구들이냐면 기본적으로 될 역량을 가지고 있죠.
어떤 분이에요? <laughs> 네. 네. 네, 어떤 친구들이에요?
기본적으로 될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게 기본이에요.
음, 음.
왜냐?
네네. 음.
될 역량을 가지고 있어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될, 네, 네, 떨어지지.
대, 될 역량을 가지고 있는데 떨어진다고요? 어, 어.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될 역량을 가진 애들이 엄청 많아요.
네.
다 뽑고 그중에 나랑 또는 우리 회사랑 코드가 좀 맞냐, 느낌이 있냐.
아. 음, 음. 회사에서 잘, 잘 부려먹을 만한 애들.
그렇지, 잘 부려먹을 만. 일 잘할 것 같은 빠리빠리다네.
어, 일을 잘할 것 같은 애들. 아, 막 굴릴 수 있는 애들.
막 굴리지만 그렇다고 나가지 않을 애들.
아, <laughs> 나가지 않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어, 그럼요. 네.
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될 놈과 안 될 놈을 구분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안 될 놈을 이게 막 굴릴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주는 게 이제 오늘 우리의 과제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아, 그겁니까?
그렇죠. 오늘 우리의 과제가 그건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 과연 비수기 때 이들은 과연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루션이 바로 시작됩니다.
빠밤.
빠밤. 네.
예. 그 사실 이걸 한마디로 하긴 어려운데 비수기란 얘기는 사실은 말 그대로 비수기가 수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아까 말씀드린 상반기 끝났고 하반기는 아직 안 하고 그게 한 석 달에서 길게 보면 넉 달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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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죠?
네.
그 넉 달 동안 뭐 합니까? 어쨌든 취업 준비하는 건데 그럼 그 취업 준비가 뭐냐인 거잖아요.
음.
지금 여쭤보시는 게 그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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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
뭐 여러 가지일 수 있겠지만 가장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취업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를 이해하는 거, 자기, 자기 이해, 뭐 취업 역량 찾기, 그중에서 뭐 직무 역량 여러 가지 중에 자기애는 일, 이 학년들이 많이 하면 좋아요.
네네. 음. 음. 네.
일, 이 학년들. 그때 많이 자기애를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내가 어떤 게 좋고 뭘 하고 뭐 얘기하는 것들, 아, 나 이쪽이겠구나 결정하는 건 삼 학년.
네. 음,
그럼 실질적으로 사 학년 일 학기 지나간 마당에서 준비하는 거는 내가 거기서 하나라도 더 보태면 취업에 합격 가능성이 올라갈 수 있는 것.
네. 음,
그러니까 뭐 국영수 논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쉽게 말하면 사탐 공부하거나 국사 공부하거나 이런 거거든요.
네. 네.
이게 뭐냐면 내가 이력서 쓸 때 뽑힐 가능성이 높은 부분, 면접 봤을 때 썰레발 풀기 좋은 것들, 그거를 준비하는 건데.
음, 네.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준비하는 게 사실 일, 이, 삼 학년들이 해주면 좋은데 보통 사 학년들이 하든지 취업 준비 재수생. 그렇죠.
그쵸.
이분들이 하거든요. 그럼 오늘은 초점을 저학년에 맞춘 게 아니라 우리 지금 취업을 막 앞두고 있는 취업 준비생, 사 학년, 뭐 취업 재수 삼수생, 뭐 사수생, 오수생, 장수생까지 어, 이런 분들을 한번 위주로 이야기를 한번 가보면 어떨까 싶어요.
장수생. 그렇죠. 우울한 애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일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
야, 그게 되네요?
아, 희망은 주니까.
아, 진짜 희망이 와져요?
네, 아, 그럼요.
막 지금 막 이렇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이 뜨거운 태양처럼?
막 쫙 올라오는 거지, 막 뜨거운 게 막.
아, 눈부셔. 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연 이 비수기 때 뭘 해주면 정답일까요?
네. 한 단어로 굳이 얘기하자면 경험.
네네. 경험.
그러면 그게 무슨 경험이냐 이렇게 방에 질문 나오실 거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경험이란 말 굉장히 많은 인사 담당자들이 하죠. 넌 경험이 없어.
응, 응.
너는 뭐가 없어. 알바를 십 년을 넘게 해갖고 내 돈을 벌어, 내 돈을 벌고 엄마한테 신세를 안 졌는데 난 넌 경험이 없어.
네. 네.
이렇게 어, 인사 담당자들이 하는 얘기거든요.
응.
그 경험 어떻게 만드나요? 그러면?
자, 경험하면, 네.
경험 만드는 법. 빠밤 맞습니다.
경험 만드는 거 경험하면 되지 뭘. 뭐, 뭐 별거 있습니까?
음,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사실 뭐 답이 뭐 그거죠. 경험 만드는 거 경험해야지.
네, 음,
그럼 어떤 경험이냐인데, 그 대학생들한테 많이 물어봤을 때, 야, 너 그래서 뭐 알바 해봤어?
네,
그럼 알바 했대.
음, 해봤죠 다.
뭐 해봤어? 그러면 커피숍에서 어, 손님들 했대.
응, 해봤고 편의점 해보, 어, 어, 편의점 해보고 또 피씨방 하고, 어, 네.
오, 바리스타! 뭐 했어. 어. 편의점에서 하고 피씨방 하고. 근데 의외로 피씨방 그렇게 또 많이 하진 않아요.
어, 그래요?
예, 왜냐면 날밤을 까야 되니까 게임을 좋아하는 애가 아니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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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구나.
어쨌거나 하는데 애들이 이걸 한 이 년 반 한 애도 있어요.
네. 아, 알바만. 음, 음, 어우, 끈, 끈기가 있네요.
알바만. 예.
음,
그래서 뭘 얻었냐 그러면 사장님이 착하시고 그리고 해마다 월급 올려주시고 그리고 집 앞이니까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네. 음. <laughs> 네. 어, 어, 음,
그러면 그걸 가지고 인사 담당자한테 왜 그거 했냐, 집 앞이고 사장님이 착하고 뭘 배웠냐.
음, 음, 음,
아, 커피 따를 때요, 이거 이렇게 하면은 라떼가 되고요.
음.
이런 얘기 한다는 거예요.
아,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지금 준비생들, 네, 네.
실질적으로. 왜냐면 그걸 배웠으니까. 근데 걔가 뭐 했냐면 마케팅 직무 지원했거든.
음.
마케팅 직무를 지원했을 때 내가 커피 바리스타예요.
음. 음.
그럼 커피 바리스타가 바리스타만 하는 게 아니라 손님하고 대화도 하고, 어, 손님 이거 이거 좋고, 그다음에 쿠키 두 개 더 주고, 네, 고객 관리하고, 그다음에 앞에다가 요거 하면은 저희가 하나 더 드려요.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음. 음. 고객 관리도 좀 하고. <clears throat> 네, 네. 음.
원 플러스 원도 좀 만들고 그랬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 내가 지금 다녀.
네.
그러면 이 커피숍에 손님이 없어.
네.
그럼 손님을 많이 오거나 손님을 올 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교육을 하는 커피숍으로 옮기는 게 중요해요.
음. 뭐, 네.
무슨 얘기냐? 나는 그냥 계속 커피숍 하고 싶어.
네.
근데 이, 이 회사, 이 커피숍이 마음에 들어 라고 하더라도 나의 직무 역량이라고 흔히 말하는, 어렵게 말하지만 영업 잘할 수 있게 하거나 손님 많이 경험하게 하거나 심지어는 진상 손님 많아갖고 진상 대처법을 배울 수 있는 커피숍으로 옮기는 것 자체도 되게 좋은 경험이다.
네. 음. 네, 네, 네. 음. 네. 음. 음. 옮겨야 된다?
쉽게 말하면 나의 돈은 나와 바리를 조금 바꿔보자 라는 겁니다.
아. 아. 음.
근데 그게 제가 지금 커피숍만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커피숍 하나 갖고 뭘 풀어내기는 좀 어려워요.
네네. 어. 음.
아시다시피 삼성이나 엘지나 뭐 에스케이나 당신이 살아오면서 인생에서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고 그것을 팀을 통해서 이끌어내서 성공으로 만든 경험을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네. 음.
구체적으로. 근데 뭐 팀으로 어떻게 그런 거 해요?
음. 음.
그럼 남자애들은 대부분 군대 얘기하고 여자애들은 뭐 재수 삼수한 얘기라든가 해외 배낭여행 갔던 얘기를 국토대장정 얘기하고, 그죠?
네. 음. 박카스 국토대장정 얘기하고. 네.
공모전 준비했던 거 얘기하고, 그거 말고 없냐는 거죠.
음.
근데 찾아보면 있어요.
음. 네, 뭐가 있을까요?
네. 자, 저는 가장 많이 하는 게 현실적으로 상위 일 퍼센트, 이 퍼센트를 하는 인턴십 말고 좋은 거는 인턴십 같은 알바 많이 경험해보라.
음. 네. 네. 인턴십 같은 알바가 뭐가 있나요?
자, 잡코리아나, 아, 이거 얘기해도 돼요?
네. 네, 뭐 어때요?
네, 인크루트나 사람인 가면, 네네네.
예, 저야 뭐. 아까 삼성, 엘지 다 얘기해놓고서 뭘 잡코리아가 뭐.
단순 사무직 중에 내가 관심 있어 하던 직종에 있는 회사가 어, 사무 보조 알바 뽑으라고 하- 많이 합니다.
네. 음.
그러면 진짜로 보조만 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아, 근데 그렇게 급하게 알바를 뽑는 회사는요, 일이 그거 말고도 되게 많아.
복사, 팩스 넣고 이런 거? 예, 예, 예. 네. 음.
근데 다른 건 못 시키니까 우선 알바를 뽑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렇게 가서 거기서 계약직으로 삼 개월, 육 개월 하다가 인턴 하다가 정직원 되는 애들이 의외로 있어요, 실제로.
음. 음.
네.
음.
즉 무슨 말씀이냐면 내가 직무를 배울 수 있는, 그리고 또는 남들에게 보여주기 괜찮은 큰 회사, 공공기관, 뭐 또는 뭐 대기업 이런 데들의 가장 들어가기 쉬운 엔트리 레벨이 낮은 측면을 들어가서 거기서 올라가는 거 괜찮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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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을 쌓아봐라, 거기서. 음, 음.
네, 그게 괜찮다. 두 번째, 내가 명확하게 직무를 좀 알고 있잖아요.
네.
직무를 나, 난 진짜 이것만 할 거야.
어.
그러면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언저리에서 경험 쌓아라.
음, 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자, 어떤 친구가 마케팅을 되게 잘하는 학벌도 되게 좋고 해외도 갔다 왔고 유통을 배우고 싶다는데 유통 인턴이 안 되는 거야.
네네. <clears throat> 음. 네네. 아.
회사도 얘가 오버스펙인 거야.
네.
얘는 나갈 게 분명하다.
음.
근데 얘는 유통하고 싶어 했거든. 걔 상하차 택배 알바했거든요.
네네. 어, 유통, 뭐 택배 유통이죠.
그거랑 유통이 전혀 상관없는데
음, 상관이 없어요? 유통, 택배, 배달, 유통 아닌가요?
걔가 하는 거는 택배 유통의 마케팅이라던가 이런 직이었어요.
음. 아, 마케팅 이런 쪽으로.
어, 브랜딩, 전공은 브랜드였고.
음, 네.
근데 상하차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잖아요.
네네.
그런데 유통의 기본적인 필드를 경험하고 나니까 이게 이야기할 게 되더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결론은 이 경험을 쌓는 제일 좋은 방법은 자기가 어떤 일을 해야 될지를 내가 어떤 직무에 관심이 있고 난 어떤 직무를 할 것이다가 결정이 돼야지만 쌓을 수 있는 경험이라는 얘기인가요?
네네. 으흠. 으흠. 기본적으로는 저는 사 학년 일 학기가 지나가면 지금 <clears throat> 말씀하신 부분은 결정이 돼야 돼요.
네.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clears throat> 그 자기가 무엇을 할지 어, 자기의 직무 역량을 결정을 한 사람들 있잖아요. 음. 이 사람들은 될 놈들이에요.
음, 그럴 수도 있, 예, 예.
이런 친구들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 돼요. 근데 우리가 말할 이 안 될 놈이라고 말하는 이 안 될 분들은, 안 될 사람들은 이 결정조차도 못했어요, 지금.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들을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어, 이게 직무 결정이 되면 오케이, 나 유통?
맞아요. 음,
어, 나 그러면은 이쪽? 그래, 이쪽 가볼까? 충분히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마케팅?
음, 음.
어, 이렇게? 뭐, 뭐 서비스?
맞아요, 맞아요. 예.
뭐 이렇게 뭐.
예, 예.
근데 이 결정을 못 해요. 일단 이 결정을 그러면 하는 제일 쉬운 방법 뭐 이런 거 없나요? 도사님?
사실 자기 직무를 지금 우리 엠씨님 마케팅 해보셨어요?
네. 네네. 아니요.
안 해보셨죠?
네.
지금 한 꽤 오랜 기간을 그 인사 담당자들이나 직업 전문가들 통해서 마케팅이 어떤 거고 어떤 사람 뽑는 거 다 아시죠?
네네. 네네.
그 경험으로 엄-, 대한민국 최고의 직업을 잘하신 엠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유. 네.
하지만 해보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너 마케팅 해보려면 내가 좀 알 것 같아. 근데 막상 하는 건 사실 다르거든요.
음. 그렇죠.
전 대기업에서 마케팅을 해봤습니다.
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해보니까 안 맞아.
네.
씨.
음, 내가, 내가, 내가 하려고 하는 마케팅하고 맞지가 않다.
전공도 그러고,
네.
예, 그리고 잘 안 맞는 것 같아.
음.
영업이 좀 낮았던 것 같아요.
어.
예, 약간 다르잖아요. 예. 그거를 얘네들이 사실 잠깐의 경험으로 알 수는 없어요.
네.
예? 예. 그리고 뭐 사실 그렇긴 한데 그렇게 경험으로 알 수가 없는 상황에서 나도 잘 모르겠어.
음. 네. 음.
나의 이해와 직무 이해를 둘 다 몰라.
네.
그랬을 때 가장 좋은 건 뭐라도 해보는 거야.
아, 그냥 묻지마, 묻지 마로.
묻지 마라. 뭐라도 해봐라.
어.
왜? 방에서 나와.
자, 그렇다면 방에서 나와서 묻지마. 그러면 알바, 경험을 쌓기 위한 알바, 뭐부터 시작할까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내가 직무가 결정이 되었을 때 알바 선택하는 방법 알려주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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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정이 안 돼 있습니다. 묻지마 알바를, 아, 묻지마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묻지 말아도 해야 된다.
네, 묻지마라도 해야 돼. 무슨 알바를 하면서 그걸 어떻게 경험으로 녹여내야지
응, 응.
어렵다.
<clears throat> 어렵지요. 이 잡다구리는 다른 방송은요, 벌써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많이 어렵다. 네. 그냥 놔두네.
아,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은 어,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와주셨는데 이렇게 지- 진행이 되네요.
네네네. 네. 그러네.
저희는 그렇지 않아요.
아, 세네.
예, 저희는 그거 끝까지 파헤치고 가다가 솔루션을 못 주시잖아요.
네네. 네.
너 뭐야? 막 이런 식으로 나가는.
아, 그럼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했네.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는 게 몰라요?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아, 그건 뭐 모르기도 하지만, 그래 아는 데까지만 얘기를 드리자면 뭐 물어봤죠, 근데?
네, 그 아는 대로. 어, 네네. 음. 이상하시네. <laughs> 자, 좋습니다. 어, 재미, 이런 재미가 또 있네요. 어, 아, 이런 재미가 있네요.
아, 그런가요? 아, 네.
어, 묻지마 지원.
네.
어, 지금 뭐 자기가 어떤, 어, 업무, 어, 어떤 곳을 하는 게 아니라 묻지마 지원을 하는, 네.
네네네. 아, 맞다, 맞다. 그, 묻지마라도 그래도 기본적인 가이드가 몇 개 있냐.
그렇죠. 그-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어떤 아르바이트를 시작을 해서 어떤 역량이라도 좀 쌓아봐야 되나, 뭐 이런 거.
뭐, 뭐, 몇 개만 집어줘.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